사람이 온다, 미래가 온다. 이훈기 화이팅! 어, 이훈기 기자 또 노종면 앵커 환영하는 인재위원장이시죠. 이재명 당대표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우리 두 분 더불어민주당에 함께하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민주주의에 있어서 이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는 더 강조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아, 우리 이, 이번에 영입한 두 분께서는 이미 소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언론 자유 침해를 막고 언론 자유 확대, 확보를 위해서 아주 긴 세월을 싸워 오신 분들입니다. 많은 성과를 냈던 분들이시기도 합니다. 아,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이 과거 독재 정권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언론 자유를 확보하고 표현의 자유를 확대하는 일, 민주주의가 붕괴되는 것을 막는 일이 정말로 중요한 과제일 것입니다. 이 과제를 함께할 우리 두 분 모시게 됐는데 기대가 매우 큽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십 년간 신문과 방송 기자로 일해왔습니다. 부족하지만 항상 약자를 대변하고 살아있는 권력의 감시자가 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언론 독립과 언론 자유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주는 무게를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민생은 팽개치고 제일 먼저 한 것이 언론 장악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언론 통제기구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언론 검열기구로 전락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방송통신위원장에는 전문성이 없는 선배 검사를 임명했고, 공영방송 사장도 방송과 무관한 인물을 친하다는 이유로 자리에 앉혔습니다. 지금 공영방송은 신뢰를 잃었고, 공익성을 담보해야 할 뉴스 전문 채널은 민영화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대통령과 현 정부의 비판적인 보도를 하는 기자들에 대한 고소 고발과 괴롭힘은 도를 넘어섰습니다. 국민의 쓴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기자회견 대신 기자들에게 김치찌개를 끓여줄 생각을 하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 윤석열 정권의 언론관이고 실력입니다.
저는 시청자가 주인인 공익적 민영방송 설립을 주도한 행동하는 언론인입니다. 아이티비 재직 시, 시절에 당시 회장이 차기 인천시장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 방송사를 홍보에 이용하고 선거 캠프로 만들, 만들겠다는 충격적인 문건을 입수했습니다. 저와 아이티비 구성원들은 방송 사유화를 폭로하는 기자회견을 열었고 메인뉴스에 자사 현직 회장을 고발했습니다. 언론 자유가 무엇인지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방송사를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하는 대주주에게 더 이상 방송을 맡길 수 없었기에 아이티비 구성원들은 방송사 허가가 취소되어 문을 닫는 고통을 감내했고 결국 수백 명이 자발적 실업자가 됐습니다. 시청자가 주인인 공익적 민영방송을 만들기 위해 저와 구성원들은 퇴직금을 모아 방송기금을 만들었고 주유소와 세차일, 학교 급식 배달, 대리운전 등의 아르바이트를 하며 견뎠습니다. 여기에 사백여 개의 시민사회단체가 결합하고 일만 오천 명의 발기인들이 뜻을 모아 천구십삼 일 만에 오비에스를 탄생시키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오비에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실질적 방송사 재허가 제도를 이끌어냈고 방송사의 소유구조 모델도 제시했습니다. 설립 이후에는 중소형 방송사에 절대 불리한 재송신제도 개선에도 앞장섰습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 국민들은 힘듭니다. 먹고 사는 문제만으로도 힘든데 언론 보도를 보면 더 지치고 힘든 게 현실입니다. 정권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 사회에 갈등과 혐오를 부추긴, 부추기고 있는 게 지금 언론 상황입니다. 넘쳐나는 가짜뉴스도 언론에 대한 국민 불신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언론계에 몸담아온 사람으로서 지금의 언론 상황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저는 언론인으로서의 경험과 전문성을 살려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 저지와 언론개혁에 앞장서기 위해서 민주당의 인재 영입을 받아들였습니다. 민주당과 함께 치열하게 대안을 만들고 대한민국의 언론정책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론 통제기구로 전락한 방송통신위원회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방송 삼 법을 다시 추진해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또한 언론중재법 재개정과 언론진흥정책의 점검을 통해 보도의 자유를 제도적으로 지키겠습니다. 상대적 약자인 지역 언론과 중소 언론, 그리고 독립 언론을 보호하고 육성해 건강한 언론 생태계를 만드는 데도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언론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해서 국민에게 막대한 고통을 준 대표적인 사례가 아이엠에프 사태입니다. 이런 불행한 역사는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권의 언론 장악을 막아내고 언론 개혁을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매서운 감시와 따뜻한 지지로 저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